반갑습니다. 네. 실제 저 우리 지인들이고 <laughs> 신혼부부 팔월달에 결혼을 하는 거죠.
네.
네.
네, 팔월달 결혼이어서 오늘 내 집 마련 서울 오, 육억대 어, 요 정도면 진짜 현실적인 가격으로 좀 준비한 것 같아서 아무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헉, 진짜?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구십일 년생 서른다섯 살 이상학이고요. 올해 팔월에 결혼을 앞두고 있습니다. 어, 아이 계획은 내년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힘내보겠습니다. 강한 남자.
저도 동갑 구십일 년생 프리랜서로 일하고 있는 이소입니다.
네. 자, 오늘은 그 뭐 경제적인 얘기 이런 거 다 싹 빼고 그냥 필요한 얘기만 하겠습니다. 자, 내 집 마련 마련할 수 있을까?
아, 과연.
순서가 있습니다. 이제 각자 뭐 서울 아파트라고 하면 엄청 비싸잖아요.
네.
오억대에서 육억대라고 그러면 내 돈이 얼마나 필요할까를 먼저 알아야 됩니다. 자, 처음에는 각자 육천만 원을 한번 모으는 거를 목표로 해보세요. 만약에 있다면 thank you. 잘하시는 겁니다. 각자 육천만 원이면 일 인당 육천, 두 명이면 일억 이천.
음, 그렇죠.
그러면 내가 어느 정도 일했을 때 이 정도를 벌 수 있겠구나, 모을 수 있겠구나를 알 수가 있겠죠. 일 년에 뭐 일억을 벌어도 일억을 모으는 건 아니니까
음,
음.
버는 거랑 모으는 거랑 다른 개념이에요. 자, 두 번째, 이렇게 모으면 서울 오억대 아파트를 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왜 오억대에서 육억대를 말하는지 그 뒤로 계속 얘기를 해줄 거예요. 세 번째, 정책자금 대출 받는 게 가장 저금리로 싸게 많이 받을 수가 있어요.
음.
우리나라에는 서울 아파트는 어떤 개념이냐면 명품이랑 똑같아.
명품.
음, 음.
명품은 루이비통이랑 샤넬 이런 거는 비싸다고 해도 사람들이 더,
그쵸.
더 사지.
더 사고, 오히려 가진 사람들은 오, 비싸, 아 나도 알아, 그거 더
음.
음, 음,
좋잖아요. 더 좋아하죠. 똑같습니다. 근데 그 명품이라는 것들은 십억대 이상이라고 불러요.
음,
우리가 사는 거는 오억대에서 육억대잖아요. 이거는 필수재예요.
아.
명품보다는 우리 뭐 루이비통, 샤넬도 있지만 뭐 예를 들면 뭐 스투시도 있고 어 여러 가지 준명품도 있잖아요.
어, 그렇죠. 음.
음,
음, 코치도 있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 어차피 살아야 되는 아파트이기도 하고
그렇죠.
음,
요즘에 빌라 시장이 무너졌기 때문에 그래서 서울 아파트가 점점 점점 각광을 받을 수밖에 없어. 빌라 시장이 살아나지 않는 한. 그래서
음,
음.
우리가 막 신혼부부들이 빌라 들어간다 그러면 아, 그 조금 그렇게 했나? 아파트 그래도 좋지 않나? 구축 아파트가 좀 더 낫지 않나?
음,
해서 현실적으로 볼 수 있는 게 서울 오억대, 육억대 아파트가 가장 커.
음, 음.
그래서 정책자금도 일부러 육억 이하로 나라에서 잡은 거지.
음.
아.
이게 다 이렇게 연결되는 거야. 자, 이자 많이들 걱정하시죠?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저금리입니다.
최고네.
자, 사억을 빌렸다 그러면 삼 퍼센트 걸었을 때 뭘 얼마를 갚아야 될까요?
백?
오, 맞아요.
음.
오,
사삼십이
빠르다.
어떻게 알았어?
천이백인데, 사삼십이
빠르네.
좀 똑똑하네?
천이백에 십이월이니까 한 달에 백 대충?
오, 남편 잘 만났다.
<laughs>
아무튼 이렇게 대략적으로 한번 계산이 되면 너무너무 잘하고 있는 거고.
네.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자료입니다.
오!
이거 내가 만들었어요.
이런 게 없어.
그래.
자, 따로따로 있어요.
다 따로 있어. 어.
이거 공개하실 거예요, 유튜브?
자, 다, 다 공개합니다.
이야.
이거 다 발품 파는 거야.
네, 다, 다 제가 만든 거예요.
어.
이거 위에서부터 한번 말씀드릴게요. 우리나라에서는 대출, 가계대출을 하는 곳이 일반 인-, 은행이 있죠.
음.
그리고 두 번째가 주택도시기금 허그예요.
음, 음.
음.
허그라는 곳이 굉장히 좋은 곳이지만 반대로 생각했을 때는 전세 사기가 일어나서 이번 연도 작년 사조씩 계속해서 빵꾸가 나고 있는, 세금의 혈세를 불어먹는 그런 곳이라고 보면 될 것
맞아.
음.
같아요. 우리한테는 대출을 많이 해줄 수 있는 곳. 두 번째가 한국주택금융공사 에이치에프라고 하는데 요 두 곳에서 우리는 대출을 받아요.
음.
이게 정책 자금을 대출해주는 곳 딱 두 곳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신혼부부한테.
음.
상품은 다 생애 최초로만 내가 얘기를 할 거예요. 디딤돌이 있고 보금자리론이 있어요. 이거 다 한 번씩 들어봤을 거예요.
음.
네.
네.
디딤돌은 뭐 전세대출도 있고, 근데 디딤돌부터 말하면 신혼부부 중에서도 생애 최초가 있어요.
음. 음.
음.
생애 최초는 말 그대로 처음 주택을 취득한 사람.
음.
남편이 주택이 이미 있어서 팔았어. 그럼 안 돼.
아.
한 번이라도 사면 안 돼.
아.
살면서 처음 주택을 취득하는 사람 둘 다. 자, 주택 가격은 디딤돌은 육억 이하.
음.
육억 천, 육억 이천은 우리는 못 사죠.
그쵸.
음.
그거는 시중은행으로 가야겠죠.
아.
음, 그리고 신혼부부는 연소득은 팔천오백만 원 이하. 대출 한도는 사억입니다.
그렇구나.
자, 그러면 육억 이하 사억. 그러면 간단하게 생각해서 육억짜리 아파트 샀을 땐 사억 대출이 되니까 이억만 필요하면 되겠네 라고 나오지만, 또 우리는 이자도 생각해야 되고 취득세라던가 리모델링도 하고 싶잖아요.
음. 맞네요.
가족 생각해야죠.
맞아.
그 뒤에 예, 내용이 다 나옵니다. 네. 엘티브이는 이거 말 어렵죠. 이거 혹시 아세요?
그 비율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요.
네, 비율 좋은 단어입니다.
네.
진짜 쉽게 얘기하면 당신의 돈을 얼마만큼 버는지 상관없다.
음.
아파트 값의 몇 퍼센트만 대출을 해주겠다. 자, 십억짜리 아파트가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면 팔억 대출해주겠다.
어. 음.
이해됩니까?
네.
소민님, 오억짜리 아파트 팔십 퍼센트 대출해주면 얼마 대출?
오팔, 사십, 오억짜리야 사천.
사억.
현재!
자, 엘티브이는 팔십 퍼센트가 대출해준다는 거야.
아, 아, 준다고.
아파트 값의 팔십 퍼센트. 자, 그치.
아, 그럼 알지.
십억짜리 아파트면 팔십 퍼센트 대출해주면 팔억.
팔억.
음.
오억짜리 아파트는 팔십 퍼센트 대출하면 사억. 이해됐죠? 자,
어, 네.
음.
엘티브이 엄청 쉽습니다.
다
그럼 대출 한도는 사억인데 육억짜리 만약 한다면 육팔에 사십팔, 사억 팔천인데.
음. 근데 한도가 사억, 디딤돌은 사억.
아, 둘 다 잡아야 되는군요.
그렇죠, 그렇죠.
음.
자, 그러면 디에스알. 아, 이것도 어려운 단어가 나왔습니다. 자, 디에스알은 뭐냐면,
카메라.
카메라.
아, 카메라일 수도 있긴 한데, 디에스알은 그거예요.
디에스엘알.
당신이 얼마를 버세요? 이거 이자 갚을 수 있어요? 그럼
어.
음.
당신의 연봉을 볼게요. 예요.
어.
당신이 십억을 벌면 우리 이자 뭐 부담 다 하실 수 있잖아요. 대출 잘해줄게요.
음.
의 비율이라고 보면 돼요.
음.
음.
근데 신혼부부 상품 제한 없습니다.
아, 시중은행은 저거 보는데.
네, 상관없어요. 시중은행 무조건 보죠.
와.
시중은행은 대출 한도가 없어요.
어.
대신 디에스알과 엘티브이, 엘티아이 모두 다 종합적으로 봅니다.
음.
그리고 이번 연도에 스트레스 디에스알이라고 이게 더 높아질 예정이에요.
그렇구나.
그래서 어, 시중은행에서 구매를 하는 사람들은
음.
힘들어요?
점점점 집을 못 사게 될 거예요.
그러네.
근데 우리는 정책자금이기 때문에 디에스알 제한이 없다. 엄청나게 어, 나라에서 신경을 써준 거죠. 자, 금리는 이 점 삼오에서 삼 점 육오의 디딤돌 대출.
오.
음.
근데 이거 보통 그냥 삼 퍼센트 정도라고 보면 됩니다. 삼 퍼센트에서 삼 점 오 퍼센트. 러프하게 생각을 합시다.
음, 음,
신용도 때문인가요?
물론 음, 신용도도 있지만 돈을 많이 에, 적게 벌수록 금리가 낮죠. 이거는 말
아,
음.
그대로 나라에서 지원하는 정책 자금이니까.
음,
그렇군.
그래서 우리 프리랜서 부부니까 이런 것까지 다 설명을 드린 거고, 자, 이게 허그예요. 허그. 두 번째, 한국주택금융공사 에이치에프. 얘는 보금자리론으로 많이 알고 있을 거예요.
음.
음.
얘는 좋은 거는 나머지 똑같아요. 주택가격 육억 뭐 다 똑같아. 근데 대출 한도가 사억 이천이에요.
오.
오,
그럼 디딤돌은 사억인데 얘는 사억 이천이면 내가 보금자리론 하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죠.
음, 음.
음, 좀 더 나아요.
금리가 조금 더 높아요.
그러네.
네, 금리가 한 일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날 수가 있어요.
음.
근데 실제로 여러분들이 빌리는 금액에서 한 영 점 오 퍼센트, 일 퍼센트 정도는 제 생각에는 큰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어, 여기는 선택입니다.
음,
근데 이왕이면 뭐 내가 오억 오천짜리 뭐 오억짜리 산다 그럼 그냥 디딤돌로 가면 되고,
네네네. 그렇죠.
음.
내가 육억에서 사억 이천까지 한도로 땡기고 싶다 그러면 고정금리 삼 점 구오 퍼센트인 보금자리론으로 가면 되는데 이게 엘티브이가 팔십 퍼센트예요. 이해됐죠?
네.
요거 좀 차이가 좀 있습니다. 자, 주택 도시기금 허그 아까 말했죠.
네.
아이를 낳으면 신생아 특례라고 해가지고 혜택을 주는 거 뭔지 알죠?
네네네네.
네.
네.
들어봤습니다.
자, 얘는 주택 가격이 구억까지. 아, 그럼 아이가 나왔으니까
음.
와.
많이 나온다.
집이 좀 더 커야겠죠?
네.
그러면 가격이 좀 더 높아지겠죠? 구억 이하가 가능하고 연소득 일억 삼천 이하라고 나와 있지만 이게 이억 오천까지도 상향될 예정이긴 해요.
오.
음, 음,
아직 확정은 아닙니다. 네, 달라질 수도 있어요.
네.
음,
그리고 대출 한도가 오억이라고 하니까 아, 이거는 내 돈이 어느 정도 들어가겠구나.
음.
이렇게 해서 먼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하실 거는 그래서 나 이거 뭘 써야 되는지 어느 정도 좀 감이 왔죠?
그쵸. 네.
자, 어느 정도 감이 왔죠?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어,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혼부부 어떤 게 유리해요? 그래서 일억을 모았다.
그러니까요.
<laughs> 네.
자, 그러면 오억짜리 아파트를 산다고 합시다.
음.
왜 오억짜리를 집었냐면 이게 신혼부부 생애 최초 팔십 퍼센트 대출 나오면서 내 돈이 제일 적게 들어간 게 일억이에요. 제가 제일 처음에 육천만 원만 모아보자라고 말했죠.
음.
음.
이거 일억은 모으면 오천만 원만 모으면 되겠죠.
네, 그렇죠.
근데 왜 내가 육천이라고 말했을까?
어, 취득세나 이런 내용.
그치.
음.
육억의 아파트는 취득세 일 점 일 퍼센트를 냅니다.
아, 음,
복덕방 비 내야죠. 우리 부동산 사장님 비 내죠.
그러네.
그렇다.
처음에 들어가서 가전이라던가 조금 할 거잖아요.
음,
아무래도 내 집인데 뭐 도배도 실크로도 하고 싶고 이것저것 다 하고 싶잖아요.
그러네요. 현금 나갈 일이 있네. 음.
그래서 생각한 게 오억짜리를 사세요예요. 자, 오억짜리를 사려면 일억을 모으면 됩니다.
음,
대출 한도는 사억에 내 투자금은 일억입니다. 자, 사억을 빌리면 아까 삼 퍼센트 대출일 때 월 이자 얼마?
음. 다시 사억에 삼 퍼센트, 사, 삼십이.
그렇지.
한 달에 이자. 한 달에 십이 개월. 그런데 사, 삼십이면은 한 달에 얼마일까?
음. 아, 이것도 시간이 필요하구나.
나누면은 십이 나누기 십이는?
괜찮아요? 자, 이렇게 생각합시다. 자, 사억 빌렸어.
네.
근데 이자가 삼 퍼센트래.
네.
그러면 일 년에 천이백만 원의 이자가 나갑니다. 자, 일 년에 천이백만 원의 이자가 나가면 한 달에 내가 내는 이자는?
백만 원.
그렇지!
어, 약, 어, 이건 약간 살, 살짝 조롱이 섞였던 것 같은데?
아니, 아니, 나 이과였어!
어, 자, 이거는 신혼부부 생애 최초 팔십 퍼센트 대출로 들어오시면 되겠고, 자, 일억 모았을 때 오억짜리 살 수 있는 겁니다. 이해됐죠? 이 대략적인 개념을 알고 있으면 돼요.
근데 진짜 이게 현실적인 거 맞아요?
현실적이에요. 이거 너무 현실적인 얘기예요.
어, 그래요?
왜냐면 이거 이천이십오 년 자료 그대로 가져온 거기 때문에.
어. 아, 진짜?
음, 이게 조금 조금씩 계속 바뀌고,
그럼 할 수는 있, 음, 할 수 있네.
할 수 있어?
그리고 조금 안타깝게도 이번 연도에 아마 가계대출, 정책자금, 디딤돌, 보금자리론의 금리가 좀 오를 거예요.
아,
음,
네, 오를 예정입니다.
저 그럼 하나 더 여쭤봐도 되나요?
네.
나이도 있나요? 나이 제한도?
나이 청년이면 가능한데 여러분들 다 가능합니다.
가능해요?
네.
어.
어, 자산도 있어요. 자산 기준도 있는데 여러분 다 가능합니다.
음.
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네.
충분히 가능하죠.
자, 자, 다음. 내가 돈을 좀 더 모았어. 일 점 칠억을 모았다. 그러면 자, 오억 칠천까지로 갑니다.
오,
아까 일억 모았을 때 오억으로 갔을 텐데 일억 칠천을 모았는데 칠천만 원밖에 안 떴네?
음.
이해되세요?
음.
네, 네, 네.
아까 일억 모았는데 오억짜리 했잖아요.
네네네.
칠천이나 더 모았는데 오억 칠천을 왜 얘기하냐?
네.
음,
이게 딱 맞는 알짜배기 대출, 영끌 대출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아,
무슨 말이냐면 굉장히 효율적이게 대출이 가능한 범위가 오억 칠천짜리.
음,
오억 칠천.
음,
네, 오억 칠천짜리를 사면 뭐가 좋냐면 대출 한도가 사억, 아까 말했던 디딤돌 신혼 칠십 퍼센트.
음, 한도 다 나오네요.
음,
어, 요게 다 나오는 거지.
음.
그러니까 한도는 저금리로 싹 다 먹으면서 내 돈은 딱 일억 칠천이 들어가면 오억 칠천짜리 아파트를 살 수가 있다는 거죠.
어, 음, 음.
심지어 저금리로.
오,
자, 그러면 이번 연도에 보금자리론이랑 디딤돌이랑 금리 올린다고 하는데 이거 왜 올릴까요?
너무 많이 해서?
너무 많이 해서?
사람들이?
너무 많이 해서? 음, 그것도 정답이 될 수 있겠지만 금리가 너무 저렴해서.
음, 그렇긴
음,
정책자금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 돈이 어디선가 나가야 되잖아요.
해.
그쵸.
네.
다 주머니에서 나가는 겁니다.
그쵸.
음,
국민들의 주머니에서 나가니까 또 전세 사기로 인해서 허그에서도 매조, 매년 사조씩 손해를 보니까 이게 어디선가 메꿔줘야 되고 어디서 채워줘야 되죠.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청약통장 원래 십만 원인데 이십오만 원 바뀌었죠?
그쵸.
돈이 부족하니까.
음, 음.
아, 몰랐구나.
몰랐네.
해줬,
몰랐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얘기해줬었어요.
괜찮아요. 뒤에 청약 얘기도 다 할 겁니다.
음.
아,
자, 일억 칠천을 모으는 게 오억 칠천짜리 아파트 사는 게 가장 좋겠죠.
네.
자, 물론 이 얘기는 취득세라던가 부동산 사장님 복비 드려야 되는 거 이런 거 조금 빼는 겁니다.
음,
그래도 육억 이하 아파트는 뭐 취득세 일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얼마 안 해요.
와.
자, 이해됐죠? 내가 만약에 아이를 낳았다.
음, 음,
그러면 나, 낮아집니다. 왜냐? 얘는 한도가 오억으로 높아지니까.
네.
음,
한도가 오억으로 높아지니까 내 돈이 적게 들어가는 거예요.
음.
음.
그럼 여기서 질문. 어우, 그 대출 많이 하면 안 좋은 거 아니에요?
나중에, 어,
그러니까요. 부담돼요.
부담될 수가 있죠. 자,
네.
좋아요.
대출은 무슨 의미냐면 내가 시간을 사는 거예요. 앞으로 살아갈 시간을 사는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부의 격차를 메꾸려면 시간에 투자하는 개념을 알아야 돼요.
어.
우리는 삼십 대잖아요.
음, 네.
부자가 진짜 되고 싶다 그러면 잠깐 이렇게 눈 떴다가 부자가 되는 게 아니라
음,
음.
인내심을 가지고 인내심 싸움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사놓고 살면서 기다리기.
음,
왜냐면 거주는 여러분은 해야 됩니다. 지금 사는 곳 어쨌든 월세든 전세 이자금이 내, 내고 있잖아요.
맞아.
맞아요.
그 돈과 이 돈에서 조금 더 내고 내 거를 가지고 기다리는 거예요. 네, 그런 개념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음.
아직은 당장은 아이 계획이 없기 때문에, 이번 연도는 없기 때문에
음,
네.
요거는 간단히 하고 넘어갈게요. 나중에 또 얘기해 줄게요.
네.
네.
네, 신생아 특례는 그래서 한도가 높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음,
자, 서울에 오억대 아파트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저 이걸 물어보고 싶었어요.
네, 하나하나 찍어드릴 겁니다.
음.
단지까지요. 자, 제가 스레드에 삼 개월 동안 항상 매일매일 오억대 아파트, 육억대, 칠억대까지 네 번 올려주면서 지금 팔로워가 삼만 명이 됐습니다.
음.
어.
그냥 글로 매일매일 썼을 뿐인데.
아,
왜냐면 저는 제가 직접 임장 간 곳, 내가 직접 가보고 내가 뭐 안쪽에 못 들어가 봐도 어쨌든 왔다 갔다 하면서 직접 가본 곳이기 때문에 장단점을 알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결론만 말씀드리면 엄청 많아요. 그 엄청 많은 곳에서 내가 골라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음,
상황마다 다 달라요. 우리 부부는 강남이 가까우면 좋잖아요. 우리 또 일거리가 강남에 많기 때문에 뭐 디엠씨도 가까우면 좋겠고 종로도
네.
음,
가까우면 좋겠고, 근데 그런데 다 비싸죠.
음.
네.
그럼 우리는 최선의 선택을 하는 거예요. 최고의 선택은 할 수는 없어요.
음, 음, 음.
이해됐죠?
네.
네.
자, 오억대, 육억대 아파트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많아요. 그러면 세 가지 기준을 잡아야 됩니다. 첫, 첫 번째, 역세권. 도보 십오 분 이내가 좋겠죠.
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맞아요.
오랜만에요.
자, 최고의 상급지는 역세권이 크게 필요 없어요.
음, 음, 음.
무슨 말인지 알아요?
음.
한강 view가 나오는 한강 바로 옆에 붙은 곳은 역이 멀죠?
네.
네,
근데 엄청 비싸죠?
네.
네.
왜냐면 그 사람, 그런 사람들은 차를 타고 다녀요.
음.
역이 가까우면 더 좋겠지.
음,
근데 큰 의미가 없는 시장입니다. 자, 오억대에서 육억대, 특히 십억 이하의 아파트는 역세권이 엄청 중요해요.
음.
음, 맞아.
음.
이 세 가지 조건을 왜 말하냐면 이 세 가지 조건을 지켜야 여러분들이 팔 수가 있어요.
맞아. 맞아.
아.
황금성이라고 합니다.
맞아.
자, 지금 나라의 시국이 굉장히 복잡하고 전 세계도 트럼프 때문에 막 난리가 났잖아요.
어, 어.
이럴 때 제일 중요한 건 황금성.
황금성.
주식 바로 팔 수 있죠?
음.
황금성 좋죠. 근데 보유 가치는 있나요? 실사용 가치?
음.
실사용 가치가 없잖아요.
음.
부동산은 실사용 가치가 있는 상품입니다.
음,
대신에 환금성이 떨어지죠?
음.
음,
그래서 그거를 챙기려면 이 세 가지 조건을 무조건 찾아야 돼요. 자,
음,
어.
대단지 천 세대라고 잡는데 오백 세대 이상이면 괜찮습니다.
맞아. 음,
제 기준이에요. 다섯 개 동 이상이면 괜찮아요. 자, 완전 초하이엔드 한강뷰에 백억짜리 뭐 오피스텔 아파트야.
음,
그런 건 백 세대도 괜찮습니다.
음.
관리비가 얼마 나가도 상관없으니까.
맞아.
근데 우리는 관리비도 생각하고 환금성도 생각하고 다 생각해야겠죠? 자, 아이가 굉장히 적어지고 있고 많이 안 낳아도 더욱더 중요한 게 초품아.
맞아, 맞아.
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
맞아.
아이가 점점 없어지지만
네.
음,
그거는 솔직히 서울 수도권 사는 사람들한테는 아직까지 와닿지 못해요.
음. 음.
왜냐면 아이를 낳으면 가정환경, 교육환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서울로 와요.
맞아.
음.
맞아.
이해됐죠?
맞아.
음.
네, 서울로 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더라.
그래서 초품화는 여전히 중요합니다.
어.
맞아.
우리나라의 제일 대표적인 학원단지, 학원가 혹시 어딘지 아시나요?
대치동.
대치동, 또 역삼도 쪽, 아, 역삼 아니겠네.
음. 역삼? 조금 멀린가? 일산!
뭐 일, 뭐 아무튼 노원구 중계동, 평촌, 안양, 뭐 유명한 데가 이렇게 있어요.
아, 노원. 음.
거기에 집값은 떨어지지 않아요.
맞아.
아.
엄청 잘 팔립니다. 전세도 잘 나갑니다. 그 이유가 학원가기 때문에. 자, 학원가 이따가 얘기도 할 겁니다.
그걸 생각 못했네.
찍어드릴 거예요.
그러네.
네.
자, 그래서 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 대단지, 역세권 이 세 가지는 머리에 딱 집어야 됩니다. 자, 소연님 눈 감아보세요.
네.
세 가지 들은 거 얘기해보세요.
역세권 십오 분 이내. 그리고 천, 천세대.
그렇지.
그리고 그거 초등학교 품은 아파트.
오케이, 좋았다. 아, 좋았습니다.
와.
좋았습니다. 아주 어, 요, 효율이 좋아요.
모범생!
자, 좋아, 좋아, 좋아. 골라주세요, 골라주세요. 엄청 많습니다. 자, 이거는 아파트 랩님의 자료를 제가 따왔는데 엄청나게 많다는 걸 그냥 잠깐 보여드린 거예요.
와, 맞네.
자, 그러면 제가 고른 아파트 하나씩 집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여러분 필기 준비, 필기 준비.
와.
자, 신혼부부가 제일 좋아하는 어, 조건 중에 하나, 많이 찾는 거. 저 뉴타운 살고 싶어요.
음.
음.
골목골목 주택 막 빌라 있는 거 말고 크게 크게 어, 다 아파트 있는 거.
싫어, 싫어. 전통시장도 멀는 곳. 네.
아파트 단지는 미아 뉴타운이 있습니다. 자,
아.
이야.
여기는 여러분 좋아하시는 이십사 평!
우와.
아, 너무 작은 건 얘기하지 않아요.
이야. 헉,
어,
아, 그러니까. 어떻게,
그 살, 오, 어떻게
이십사 평. 음.
왜 이렇게 크지?
이렇지?
자, 오억 육천오백만 원.
엘리베이터가 없구나.
자, 아파트가 <laughs> 엄청 큰 대단지입니다.
아, 그렇군요.
자, 지금 말하는 건 대부분 대단지, 역세권, 초품을 다 포함시킨 아파트
아,
아, 근데 나는 이 정도면 경기도 생각했는데 서울에도
위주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많네요.
그게 정보 비대칭성.
아,
진짜?
여러분들은 모르는 겁니다.
아,
나는 알고. 그래서 그 정보를 지금 알려주는 거예요.
음.
말도 안 돼. 어떻게 이러지?
자, 세상에 말도 안 되는 게 엄청 많아요.
아.
그냥 정보가 비대칭이야.
<laughs>
그냥
그니까, 그니까.
어.
나는 알고 너는 모르는 거야.
맞아.
진짜?
어.
다 서울 한복판인데도.
자, 물론 이 금액대에서 장점도 많지만 단점도
동아파트에.
음, 음.
많아요. 어떻게 보면
맞아, 맞아.
그치.
언덕일 수도 있겠고,
그치, 그치.
그렇죠, 그렇죠.
어떻게 보면 서울의 외곽일 수도 있겠고, 하지만 이런 아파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눈높이에 있는 곳을 디딤돌 삼아서 가는 겁니다.
맞아, 맞아. 그래도.
그래서 디딤돌과 보금자리론이에요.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어, 여러분들의 시야를 이렇게 눈높이를 어느 정도 현실에 맞출 필요가 있습니다.
음.
그치, 그치, 그치.
어, 그리고 이 아파트를 고를 때는 돈을 본 다음에 지역을 고르는 거예요.
맞아요.
내가 살고 싶은 곳은 여기야 라고 말할 수가
어.
그래, 맞아,
없어요, 여러분들.
네네네.
맞아.
어, 내가 가진 돈이 얼마예요?
맞아.
그러면 그 얼마의 가능성을 보고 지역을 고르는 겁니다.
제가 고삼 때도 그랬어요. 대학교 때 내가 가고 싶은 대학을 고르지 못했어요.
아, 그치. 딱 맞아요. 딱 맞아요.
집이랑 가까운데 그나마 갈 만한 곳을 갔습니다.
아, 아, 최고의 선택은 아니지만 최선의 선택을 했다.
좋은 학교가, 좋은 학교 못 갔거든요, 저는. 그렇죠.
똑같아.
아, 그렇군요.
맞아, 맞아.
똑같아, 똑같아. 자, 두 번째.
그렇게.
얘, 얘는 뭐 하나하나 있다가 여러분들 빨간색으로 찍은 거는 조금 더
아,
좋다.
좋다.
어.
좋다는 기준 사람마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이런 거 보고 아 저기 뭐, 뭐 단점 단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음,
근데 그런 사람들한테 내가 물어보고 싶어. 오억대로 그럼 다른 데 하나 알려줘.
그래.
그러니까.
어 알려줘.
오늘 돈이 없어.
당연히 단점이 보이는 아파트입니다. 오억대인데요. 근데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대부분 이십이 평에서 이십팔 평 사이를 지켰습니다.
음, 맞아.
어쨌든 우리 살아야 되잖아요. 우리 집 많죠? 빌라 안 살고 싶잖아요.
짐.
아, 아.
집.
어, 맞아.
맞죠. 빌란 좋아요.
가구 이런 거 많잖아요.
음, 공간이.
빌라 살아도 됩니다만 아파트가 솔직히 좋잖아요. 그래도 아무리 구축이어도.
맞아요. 음.
자, 종로구에 이십이 평 오억 육천 가능?
와.
역세권 가능?
불가능.
음,
가능.
와.
네.
자, 창신 쌍용 일, 이 단지. 오늘 제 스레드에도 어떤 부동산 사장님께서 내 매물 팔아달라고 연락 왔어요.
오, 진짜요?
네.
매물이 있네요, 그럼.
매물 엄청 많습니다. 전세 매물은 많이 없어요. 매매 매물은 많습니다.
음, 음,
자, 세 번째 성북구 한신 한진 아파트. 여기는 뭐 사천 세대가 넘습니다.
음.
한진 아파트 이십사 평. 여기는 성신여대역. 네, 근처라고
아.
음.
보면 될 것 같아요. 성북구. 자, 이렇게 종로구, 뭐 영등포구, 뭐 어디 어디를 하면 혹시 아시나요?
예쁠 것 같은데? 대충 알아요, 대충.
대충.
아, 오케이. 이따가 다 알려드릴게요.
사실. 네, 대충 알아요.
자, 영등포구. 와, 영등포구 좋은데.
그러니까.
이런 데가 있다고? 대림 신동아 아파트 이십팔 평?
그러니까요.
오억 구천? 자, 이거 얘기하면 다 이런 얘기 합니다. 대림 중국인 많아서 살 수가 없어요.
음.
살지 마세요.
아, 맞는 말.
맞아, 맞아.
진짜 살지 마세요.
맞아.
딴 데 사시면 됩니다. 근데 왜 영등포구 대림 신동 아파트를 말했냐? 이거 잠깐 찍고 할게요. 어, 영등포구는 우리나라에서 몇십 년 동안 서울에 있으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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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역을 앞으로 밀어주겠다. 우리 가진 돈 여기에 다 쓸 거야 라는 계획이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서울도시계획 이공사공 계획인데요.
네.
음,
삼십 년, 사십 년, 어, 이천삼십 년, 이천사십 년까지 우리 이렇게 투자하고 여기 이렇게 발전시킬 거야 라는 계획은 우리한테 있어서 사실 정답지예요.
음. 맞아, 맞아, 맞아.
음.
우리 옛날에 구몬 풀 때 막 엄마가 몰래 정답지 베껴서 썼잖아요. 그거 똑같이 하려면 그 계획을 봐야 돼요.
네네.
근데 부동산 투자하는 사람들 중에서 그 계획 백 페이지 넘거든요.
음,
그거 제대로 읽어보지 않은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일 퍼센트 정도만 읽어봤을 거예요.
아.
전 다 읽어봤어요.
오!
음,
자, 그래서 왜 이 얘기를 하냐.
일 퍼센트.
영등포구는 우리나라에서 서울에서 가장 밀어주는 세 곳 중에 한 곳입니다.
아,
강남권, 두 번째 종로 도심권, 세 번째
네.
음.
영등포 여의도 권역.
아.
영등포구 여의도 권역.
여의도.
자, 여의도는 영등포구인가요? 아닌가요?
맞아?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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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요. 근데 다르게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같이 묶어버렸어요.
음.
영등포구 여의도.
오, 음.
아래, 아예 이렇게 키워드가 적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걸 넣어드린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살기도 좋죠. 아니, 교육에, 그러니까 중국이 많다고 해도 그렇게 좋은 입지를 나중에 해결이 되죠.
그치, 맞아, 맞아, 맞아.
음.
음,
느리겠지만.
음.
맞아, 맞아.
자, 네 번째, 양천구 목동 있는 곳?
음,
목동.
이야, 신트리 일 단지 이십일 평 오억 칠천?
비싼데?
십오 분 정도만 걸어가면 목동 학원가가 있어요.
음,
저 갈만할 것 같아요.
음,
갈만하죠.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왜 넣었냐면 이 년 뒤, 삼 년 뒤 아이 계획 있으시죠? 물론 아이가 태어나고 뭐 학교 가기 시작할 때는 더 좋은 데 갈 수 있겠죠.
음.
근데 처음 시작할 때, 아니면 지금 이
네네네. 음.
그래, 그래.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아이가 지금 뭐 한 열 살이야.
음, 신세.
그러면 여기 가면 됩니다. 왜냐면 목동 아파트 이십억 하죠?
네.
그거 인프라를 어느 정도 가져올 수 있는 게 오억 칠천. 가성비 좋죠.
아, 그러네.
요게 약간 올릴 수 있는 가능성도 있는 아파트인가요?
오를 수 있죠.
아니면은 그래요? 한신 같은 경우에는 사실 많은 사람들이 좀 저렴하게 사가지고 자기만의 인테리어에서 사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음.
구축 아파트로 유명하니까.
음.
근데 이게 사실 시세가 많이 안 오르더라고요.
음.
이런 것도 다 오르나요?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오 년 뒤에 지하철에서 떡볶이 먹었을 때 얼마 정도 했죠?
뭐, 뭐 하나에 이천 원, 천
음,
이천 원 정도?
원, 천 원, 이천 원.
천 원.
지금 먹으려고 하면 좀 더 비싸죠.
그쵸.
맞아.
어느, 어느 정도 하죠?
삼, 사천.
삼, 사천 원. 자, 그러면 이천 원에서 삼, 사천 원 올랐을 때 퍼센트로 봤을 때는 백 퍼센트 오른 거죠.
음, 음,
이걸 물가 상승률이라고 합니다.
음,
코로나 시기에는 십 퍼센트 넘게 올랐었어요. 자, 우리는 아파트 값이 오르는 것도 기대를 하지만 아파트 값이 오르는 것보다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거 헤지라고 합니다.
음. 아, 그쵸, 그쵸, 그쵸.
내 자산의 헤지. 여러분들은 무주택자이기 때문에 가진 게 아직까지 자산으로 크지 않기 때문에
음,
그쵸, 그쵸.
물가 상승률이 이렇게 오르면 여러분들은 몸빵 그대로 다 처먹는 겁니다.
네. 더 벌어와서 더 내야 돼.
음,
그렇죠.
음,
그러면 여러분들은 내 주거도 해결해야 되면서 자산의 헤지도 같이 해결하려면 내 자산이 있어야 돼요.
음,
그리고 실제 사용할 수 있는 가치가 있는 자산은 부동산이죠.
음,
음,
오억대 아파트 오를까요? 라고 물어보면 저는 물가 상승률만큼 오릅니다 라고 대답을 해줘요.
음, 음, 음.
음,
그리고 화폐 가치가 녹는 만큼 오릅니다. 이해됐죠?
네.
오 년 전에 떡볶이 이천 원, 지금은 사천 원. 자, 오 년 전 가격도 더 낮았겠죠? 지금 더 올랐겠죠?
그쵸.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뉴스에서 보는 뉴스 강남 아파트 십억, 이십억, 삼십억 갑자기 떴다! 이거는 샤넬 명품이에요.
아,
자, 우리는 스투시라던가 뭐 코치라던가 이런 거 보는 겁니다.
음, 음.
이해됐죠?
네.
네.
근데 어차피 들고는 다녀야 돼.
음, 음.
비닐봉지를 들, 들고 다닐 수 없잖아요.
<laughs> 맞아.
음.
예, 이해됐죠? 이런 개념이에요.
아,
그리고 각자 얼마까지 모아야 뭘 할 수 있냐를 알면 일억을 모으고 투자하자가 아니라 이런 걸 투자하는데 일억이 필요하구나, 순서가 바뀌게 됩니다.
네네.
그러면 더 빠르게 되고요.
음,
이해됐죠?
음,
이해됐어.
네, 또, 어.
목적성, 목적성.
너무 좋다.
앵콜!
오케이.